우리는 종종 내 세계라는 작은 울타리 안에서 살아갑니다. 익숙한 사람, 비슷한 배경, 같은 생각을 가진 이들과만 관계 맺는 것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가 마주하지 않은 얼굴들로 가득합니다. 서로의 언어와 문화, 살아온 길이 달라서 때로는 낯설고 심지어 멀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경계선 바깥에도 계시며 그곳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소원의 하나님이여, 땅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바다의 설렘과 물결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땅끝까지 구원을 베푸시며 모든 갈등과 소요를 잠잠케 하실 분임을 선포합니다. 전쟁과 억압이 그치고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는 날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시선은 보통 가까운 사람들에게만 머물러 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가까워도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이유로 마음의 거리가 먼 사람들은 쉽게 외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은 온 세상을 아우릅니다. 구원은 아브라함 한 가족에서 시작되어 이스라엘 민족을 거쳐 이제 모든 민족과 언어와 인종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하나님 보좌 앞에 선다고 기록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천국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하나가 되는 곳이며 그 다양성은 하나님의 무한한 영광을 드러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부터 그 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환대하고 사랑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복음은 경계를 허물고 서로 다른 이들을 하나로 묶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얼굴 속에서 하늘나라의 다양성을 미리 경험할 수 있다면 그날의 기쁨은 이미 우리 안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땅끝까지 모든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오늘도 그 구원의 확장에 우리를 사용하시도록 마음을 열고 다른 이들을 향한 사랑으로 천국의 다양성을 미리 살아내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 제 문제에만 깊이 매몰돼 하나님이 온 세상에 두루 행하시는 역사에 주목하고 찬양하지 못합니다. 인종적인 우월감에 뿌리를 둔 방어 체계에서 벗어나 종족과 계층, 국적의 한계를 넘어 모든 형제자매들을 끌어안고 그들에게서 배우며 기뻐할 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